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유럽 전문 인솔자인 제가 어떤 카드를 가지고 해외여행을 가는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잘 보이시나요? 트래블 왈렛이라고 하는 카드예요. 찾아보시면 트래블 왈렛이나 아니면 토스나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 얘가. 왜냐고요? 일단 이건 충전식 카드입니다. 먼저 돈을 여기다 입금을 해야 돼요. 돈을 넣어야만 합니다. 즉 일단 이걸 발급받고 나서 여기다가 충전을 해요. 자기가 원하는 화폐로. 유럽에 가시면 대부분 유로를 쓰겠죠. 그래서 유로 아니면 스위스 프랑 아니면 동유럽에 가시면 체코, 헝가리 그런데 각자 화폐가 다릅니다. 여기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충전을 해요. 처음에는 충전식으로 쓴다니까 뭔가 불편하죠. 그냥 내가 그냥 긁으면 되는 게 아니고. 근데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충전하는 거 너무 간단해요. 일단은 핸드폰을 통해서 앱을 통해서 얘를 가입을 해요. 가입하고 나서 카드를 발급하고 나면 저처럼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지금은 저는 스위스 돈 조금 있고 일본 엔화 좀 있죠. 여기 동그라미 친 충전하기에 들어가시면 간단하게 자기가 원하는 화폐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유로로 들어갔죠. 유로로 가면 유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충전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중요한 게 환율입니다. 환율. 보세요. 유로 1유로에 1440.43원으로 환전을 해서 충전이 돼요. 근데 이 환율이 어느 정도냐 보시면 네이버 환율하고 똑같아요. 네이버에 보통 나오는 환율은 매매 기준율입니다. 매매 기준율. 여러분 환전하러 갈 때 돈을 사고 팔고가 다른 거 아시죠? 내가 유로를 살 때랑 유로를 팔 때가 다릅니다. 환차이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가운데 중간이 되는 게 매매 기준입니다. 매매 기준. 매매 기준 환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서 환전을 할 때 우대금리를 좀 받는다 그러죠. 주거래 은행에 가면 최대로 우대를 받으면 한 70% 정도 우대를 받아요. 100% 우대를 받을 때가 이 매매 기준율이에요. 매매 기준율. 그러니까 100% 받을 때는 없어요. 저도 여태까지 100% 받아본 적은 없고, 예전에 코로나 전에 맥시멈으로 받아봤을 때는 90%까지 받았는데 요즘은 웬만한 은행에서 70%?
80%도 힘들 거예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매매 기준율에 환전을 해주는 거예요. 엄청나죠? 엄청나요. 그리고 이 카드를 쓸 때 따로 수수료가 드냐? 아니요, 안 들어요. 환전할 때 환율도 매매 기준율로 하고 카드를 사용할 때에 수수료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네? 얼마나? 이건 아주 아주 신박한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카드를 쓴다면 일반적인 카드는 쓸 때마다 수수료가 붙어요. 수수료가 붙고 그리고 환율이 조금 달라요. 매매 기준율이 아닙니다. 환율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카드를 쓸 때는 내가 지금 긁었을 때 현재 얼마를 긁었는지 정확히 한국 화폐로 얼마가 나갔는지 지금 알 수가 없죠. 물론 카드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의 카드는 그게 나중에 이제 거래되고 나서 되기 때문에 며칠 후에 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바로 확인이 되잖아요. 예. 다만 불편한 점이라고 그러면 미리 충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충전도 불편하지 않아요. 지금 핸드폰으로 여기 충전하기 들어가서 바로 그냥 금액 누르고 충전할 수 있습니다. 화폐도 이렇게 유로, 유럽에서 쓰는 유로라든가 스위스, 스웨덴, 그 다음에 헝가리, 폴란드 이렇게 화폐도 다양하고요. 충전할 때 OPT 카드라든가 공인인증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간편하게 자기 알고 있는 비밀번호 6자리 자기가 정한 거 그것만 넣으면 돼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충전할 수 있는 금액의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유로도 지금 보면 잔여 충전 가능 금액이 1224유로죠. 즉 제가 봤을 때 전체적인 금액이 200만 원에 맞춰져 있어요. 그러면 내가 좀 카드를 100만 원 쓰고 다시 또 충전하면 되죠. 충전하는 거요? 10초도 안 걸려요. 그냥 바로바로 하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돼요. 여기랑 연계된 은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아주 아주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기능은 이거죠. 여기 카드 마이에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카드 활성화가 있어요. 내가 손으로 핸드폰으로 바로 누르면 카드를 정지시킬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카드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전화해서 정지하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앱에서 그러죠. 여기요? 이 핸드폰으로 이거 정지하는데 5초면 돼요. 5초. 이거 바로 클릭만 하면 되는데 뭐. 그래서 유럽에 가서 카드 분실했을 때 바로 여기서 정지할 수 있습니다. 예, 활성화하고 정지할 수 있고. 얼마나 편해요. 이제 이 카드를 잘 활용을 한다면 유럽 가실 때 현금 거의 안 가져가셔도 돼요.
현금? 뭐 화장실 가는 비용? 화장실도 기계식이면 얘가 먹더라고요. 딱딱 하면 1유로도 얘가 바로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그냥 뭐 몇만 원 정도 현금으로 가져가면 되지, 이 하나로 다 끝납니다. 예, 강력 추천. 말씀드려요. 저 여기 이 트래블 왈렛에서 100원도 스폰 받은 거 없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언젠가 유럽에서 만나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